인생을 살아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인생이 참 쉽지 않다라고 느끼게 되죠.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인생에 살아갈 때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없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지요. 저 또한 이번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그 사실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예기치 않은 일은 갑자기 찾아오는구나. 그래서 그나마 좀 할 수 있을 때 준비를 해놓고 대비를 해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딱 한 달 된 것 같아요. 오늘 22일이니까 5월 22일에 제가 입원을 했는데 그 입원 날짜를 받아놓고 그 전에 해야 될 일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수술을 이제 미리 앞두고 의사 선생님이 이제 얘기해 주시는데, 아까 이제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잘못하면 성대를 건드려서 목소리의 변화가 일어나고, 또 그렇게 되면 그 목소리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잘못하면 성대를 아예 이제 회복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그렇게까지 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목소리가 돌아올 때까지 뭔가를 해놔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매일매일 성경을 읽어서 팟캐스트에 올려놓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 전에 한 3주 분량을 미리 녹음해서 예약을 걸어서 올려놓고, 그래서 이제 한 3주면 돌아오겠지. 그래서 그때는 와서 이제 내가 다시 녹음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뭘 그런 것까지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름 팟캐스트를 듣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제가 했던 일이 통장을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명의로 된 통장들이 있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관리하고 제가 로그인하고 입출금을 하다 보니 혹시라도 제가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걸 가족들이 어떻게 로그인하고 어디에 인증서가 있고 이런 걸 잘 모르니까 그걸 다 정리를 해놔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 돈을 못 찾아서 가족들이 곤란을 겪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걸 다 적어서 아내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도 아마도 그런 비슷한 마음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다윗 뒤에 오는 그 아들인 솔로몬에게 모든 것들을 잘 정리해서 넘겨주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그 솔로몬이 그 일들을 잘 받아서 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 일이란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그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다윗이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들을 많이 해놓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금과 은과 놋과 쇠와 돌과 나무 그 모든 재료들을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사실 솔로몬은 거저 손 안 대고 코 푼 것과 같은 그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을까? 어떤 사람들은 인생 최대의 업적으로 아주 멋지고 그럴듯한 건축물을 지어서 자기의 어떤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사람도 있지만 다윗은 그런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우리가 이제 구약을 보면 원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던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필요할 때만 우리에게 오셨던 분입니다. 직접 오시던가 아니면 천사를 보내서 오셨다가 또 가셨던 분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나와서 광야로 이제 갈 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시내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가야 했어요. 그랬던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계시고 인간 속으로 오시는 그 사건이 바로 성막과 법궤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제 모세에게 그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도록 설계도를 주시잖아요. 그 가운데 성막이라는 것을 주셔서 그 성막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성막은 천막이에요. 텐트와 같아서 이동할 때는 그것들을 다 분해해서 각자 이제 맡은 사람들이 들고 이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한 곳에 정착하게 되면 다시 다 조립해서 이제 텐트를 그럴듯하게 이제 세우게 되는 거죠. 그 텐트의 가장 안쪽, 가장 깊숙한 곳을 지성소라고 부르는데 거기에는 법궤가 놓이게 됩니다. 그 법궤의 뚜껑은 두 그룹, 두 천사가 서로 마주보고 날개로 이렇게 덮고 있는 형상으로 만들게 되고, 그 두 그룹이 마주보고 있는 그 사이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말씀하시게 되는 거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의자와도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과 법궤는 말하자면 하나님의 텐트, 하나님의 의자가 되는 셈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떠돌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임하셔서 성막과 법궤로 그들과 함께 이동하시고 함께 거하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정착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사사시대를 거쳐서 마지막 사사라고 부르는 사무엘이 어릴 때까지 성막은 실로라는 곳에 법궤와 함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무엘의 스승에 해당하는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 전쟁을 통해서 이제 몇 번 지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을 모셔와야 되겠다. 그 하나님을 모셔오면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겠지. 그래서 이제 법궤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제 성막은 놔두고 법궤를 갖고 오는 거예요. 전쟁터로. 그러면 이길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지게 되죠. 대패하게 되고 법궤마저 블레셋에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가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 땅에서 이제 여러 우여곡절을 겪다가 그 땅에 재앙을 내리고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항복하고 다시 법궤를 이스라엘로 넘겨주게 됩니다. 그렇게 넘어온 법궤가 다시 실로에 있는 성막으로 간 것이 아니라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에 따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텐트와 의자가 이제 분리된 거죠. 아주 이상한 상황이 된 거예요. 우리 집을 생각해 보면 집에 안에 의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의자들을 다 몽땅 걷어서 딴 데다 갖다 놓은 것과 비슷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을 다윗이 온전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영 이상한 상황. 하나님이 거하실 그 텐트와 의자가 따로 있으면 되겠는가? 그래서 한 곳에 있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실로에 있던 그 낡은 텐트가 아니라 그럼 내가 하나님을 위한 집, 성전을 만들고 법궤, 의자를 그 성전 안에 갖다 놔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 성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솔로몬에게 직접 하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7절부터 10절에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7절부터 10절 좀 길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무슨 이야기하는가 들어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아들아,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려가며 큰 전쟁을 치렀으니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너는 내 앞에서 많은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이다. 보아라, 너에게 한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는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사방에 있는 그의 모든 적으로부터 평안을 누리도록 해주겠다. 그러므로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지어라. 그가 사는 날 동안 내가 이스라엘에 평화와 안정을 줄 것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의 왕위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튼튼히 서게 해줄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많은 피를 전쟁 가운데 흘렸다. 그래서 네가 전쟁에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이 얘기만 보면 다윗이 억울할 것도 같아요. 아니, 하나님 이게 날 위해서 싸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웠는데, 아니 그렇다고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주겠다는 그 마음을 받지 않으신다는 말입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얘기는 사명이 다르다는 거예요. 사명이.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다르고 역할이 다르다는 거죠. 다윗은 나라의 토대를 튼튼히 하고 그리고 모든 성전을 위한 준비를 마련하게 하는 것, 거기까지가 그에게 주어진 사명이었고 그가 하는 역할이었던 겁니다. 그 뒤에 건축은 다윗이 만들어 놓은 그 토대 위에 이루어질 평화의 시기에 솔로몬이 그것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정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할과 사명을 말이죠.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걸 다 혼자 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맡겨진 일들을 충실하게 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을 충실하게 잘했다라고 칭찬받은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자체로 중요한 거예요. 꼭 엄청나고 위대한 역할을 하고 그런 업적을 이뤄야만 훌륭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빛나는 반짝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성전은 솔로몬이 짓는다고 말씀하세요. 이 솔로몬이라는 이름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샬롬이라는 말과 같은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평화의 시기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제 다윗이 아들인 솔로몬을 불러서 네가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그 성전을 잘 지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솔로몬에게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아니야, 나는 갑자기 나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하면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13절에 보면 다윗이 말해요. 강하고 굳건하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준비를 해놨다. 내가 많은 것을 해놨으니 너는 거기에 너의 것을 조금 덧해서, 그러지 않으면 거저 받은 것 가지고 거저한다 생각해서 대충 할 수 있을 텐데, 너도 너의 성의를 다하고 너의 정성을 다해서 충분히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시작해라. 걱정하지 말아라. 시작하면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얼마큼 많은 것들을 다윗이 준비했는가? 오늘 14절에 보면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를 준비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거 나오면 궁금하잖아요. 도대체 금 10만 달란트가 얼마나 되나? 요즘 금값이 막 천정부지 높다고 하는데 금 10만 달란트는요, 무게로 따지면 거의 한 3,500톤에 해당합니다. 예, 엄청난 양이에요. 이것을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56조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을 모아놓은 거예요. 다윗이 전쟁하면서 그 전리품으로 얻은 것들을 다 이제 준비한 거죠. 거기에 은은 10배나 되는 또 어마어마한 양을 준비한 겁니다. 그렇게나 많은 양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냥 말 준비도 되지 않고 야 성전 지어 하면 너무나 막연할 텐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준비해 놓고 지으라고 시작하라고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솔로몬은 아름다운 성전을 짓게 돼요. 하나님 앞에 그것을 봉헌에 올리게 됩니다. 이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은 여디디야인데요. 그 뜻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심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솔로몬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짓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그래서 그도 사랑하는, 그 다윗도 사랑하는 그 아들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당부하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건물로의 성전은 솔로몬이 이제 짓게 되지만 우리도 성전을 짓는 사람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아들아 성전을 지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7절과 11절에 보면 다윗이 아들아 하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 말, 이 단어의 좁은 뜻은 말 글자 그대로 진짜 아들을 말하기도 하지만 그것의 넓은 의미는요, 자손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공동체의 구성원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후손들, 신앙의 후손들인 우리에게도 이 말이 동일하게 들려오는 것이죠. 성전을 지어라. 아들아, 얘야, 성전을 지어라. 그렇다고 우리도 건물을 짓고 성전을 위해서 막 건축을 해야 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마련하는 거예요.
그 성전을 우리가 짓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자막을 통해서 16절 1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마련하고 짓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지을 수 있는가? 그것은 놀랍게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랬거든요. 솔로몬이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지을 수 있었어요. 솔로몬이 물론 지혜의 왕이고 능력이 있긴 하지만 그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안에 성전을 지으려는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그 마음을 순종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하나님이 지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지으십시오. 순종함으로 그 성전을 이루어 가십시오. 두려워하고 겁내지 말고 시작하십시오. 때로 시작하였다가 멈춰두고 있다면 다시 시작하십시오. 오늘 본문 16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어나서 일을 시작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빈다. 아멘. 시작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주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